달평 씨의 두 번째 죽음 시작할게. 현대소설이야. 달평씨 참 착한 사람인데 언론이 사람을 망쳐놨어. 유명세가 사람을 완전 나락으로 가게 한 거야. 내용 볼게. 설렁탕집 주인 달평씨는, 자, 달평씨 소개가 나와 있지. 인물 소개가 나왔다, 그지? 설렁탕집 주인이래요. 선행을, 착한 일을 많이 했어. 그것도 아무도 모르게 해야 한다는 신념을 가진 인물이야. 참 착한 사람이었어. 그러나 우연히 신문 기자들에 의해 선행이 과장된 거야. 이게 이제 불행의 시작이야. 과장되어 세상에 알려지면서 달평씨는 대중들의 시선을 의식하게 되고, 이게 문제지, 그지? 대중들의 시선을 의식하게 되었다는 거. 의식하게 되고 본래 자기의 모습을 잃어버리는 첫 번째 죽음을 맞게 된다. 자, 언론이 지금 선행을 가장하는 바람에 첫 번째 죽음이라는 게 달평씨의 그 순수한 의도가 사라졌다는 거야. 언론이 달평씨에게 끼친 영향을 보면 순수한 의도로 선행을 베풀던 본래의 모습을 잃게 된 거야. 본래의 모습을 잃게 됨. 그러면서 자, 더 유명해지려고 하는 거야. 그러나 어쩐 일인지 세상 사람들의 관심은 달평씨에게서 자꾸 멀어져 가고 있었다. 그것을 눈치 못 챌 매스컴이 아니었다. 이 매스컴 대중매체지. 달평씨의 미남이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지는 기회가 부쩍 줄어들었다. 그러나 달평씨는 거기서 물러설 이인이 아니었다. 그가 입을 더 크게 벌렸다. 자, 입을 더 크게 벌렸다. 관심을 갖기 위해서, 받기 위해서 심한 거짓말을 할 것임을 알 수 있어요. 관심을 받기 위해 심한 거짓말을 할 것임을 알 수 있고, 어떤 거짓말을 하냐면 나는 전과자입니다. 용서 못 받을 죄를 수없이 지고도 뻔뻔스럽게 살아온 흥망무도한 죄입니다. 이거 자극적인 내용을 하는 거야. 우리 지금 유튜브 같은 데 보면 그렇잖아. 조회수 올리려고. 그거와 똑같은 거야. 그러면서 자극적인 정보를 흘리는 거야. 정보를 흘림. 이거 다 거짓말인 거야. 거짓말이고, 이걸 통해서 달평씨가 유명해지기 위해서 얼마나 욕심을 부리는지, 그리고 호의적인지, 호의성이 드러납니다. 달평씨는 듣기에 끔찍한 지난날 자기 악행을 요목요목 들추어 만천하에 공개하기 시작했다. 치안, 사기, 몰입애. 몰입애라는 것은 자신의 이익만을 꾀하는 사람을 몰입애라 그래. 폭력 등등. 그는 초빙되어 간 그 강단에 서서 꾸벅꾸벅 조는 사람들의 머리를 들게 하고 그 쳐던 머리 얼굴에 공포를 끼얹었다. 그 다음 그가 보여주는 연기를 하는 거 보니까 이게 다 거짓이네. 그지? 연기는요, 참여하는 자의 흐느낌과 손수건을 적시는 눈물이었다. 이게 눈물 연기를 하고 있는 거야. 어떤 인물이야? 효리부동한 인물이지. 극과 속이 다른 효리부동한 인물. 유명해지기 위해서 가구도 조작하고 사람들에게 연기도 하고 그런 인물이야. 그러면서 여러분은 이제 내가 어째서 내 식구의 배를 공격하면서 나보다 못하는 사람, 못 사는 사람, 나보다 불우한 이웃을 위하는 일에 몸을 던졌는가를 아시게 되었을 겁니다. 하면서 이런 막 거짓과거, 끔찍한 일 저지른 것처럼 얘기하면서 극적 반전을 꾀하는 거야. 극적 반전을 통한 자, 주목받는 게 통한 주목이 목적인 거야. 주목받는 게 목적인 거고, 그래서 유명세를 되찾고 싶은 거야. 되찾고 싶음.
청중들이 떠나갈 듯 박수를 치며 고개를 쭉 그렸다. 요런 걸 우리 뭐라 그래? 청중들이 지금 이 달평씨의 말 듣고 감명을 받은 거지. 감명받은 청중의 모습이지. 감명받은 청중이고요. 이런 걸 청중들이 감명받았습니다. 이렇게 하면 직접 제시지만 떠나갈 듯 박수를 치고 고개를 쭉 그렸다. 그러면 간접 제시지, 그지? 자, 간접 제시고요. 이런 자극적인 정보에 청중들이 반응하는 거야. 자극적인 정보에 반응을 하니까 점점 더 자극적인 걸 만들어내는 거야. 이렇게 이제 연설을 하고 다니니까 매스컴에 그게 나오니까 아들, 딸이 놀랬지. 어머니, 그게 사실입니까? 아버지가 신문에 난 것처럼, 아, 신문에 났네요. 그죠? 그렇게 나쁜 죄를 많이 진 분입니까? 대중이요. 청중들이 이렇게 하니까 신문이 매스컴이 이걸 딱 받는 거야. 대중의 흐름과 관심에 매스컴이 바로 반응하는 거야. 신문에 딱 나는 거야. 빠른 반응을 보이고요. 달평씨의 아들, 딸이 숨가쁘게 달려와 어머니의 얼굴을 쳐다보았다. 그들은 그제야 어머니의 얼굴에 전혀 볼 수 없었던 그늘이 깔려 있음을 발견했다. 그녀의 입에서 나온 대답 역시 전과는 달리 남편이 밖에서 한 말을 부정하는 것이었다. 그러면 전과는 달리, 그럼 그전에는 어떨까요? 그전에는 과거에는요, 이 일 전에는 긍정하고 남편이 하는 거 그래도 긍정하고 있었음을 알 수 있겠지. 아니다. 너 아버지 결코 그렇게 나쁜 짓을 할 어른이 아니다. 그럼 뭡니까? 아버지는 왜 당신의 입으로 그런 말을 하시는 겁니까? 그러나 달평씨의 부인은 더 대답하지 않고 신문을 보고 부쩍 늘어난 얼굴이 험악한 사람들의 식당 방문을 막기 위해 일어서고 있었을 뿐이다. 어쨌든 달평씨의 그러한 폭탄스러운 관심을 받기 위한 거지, 그지? 관심을 받기 위한 거짓말, 관심을 받기 위한 거짓말은 그걸로 인해 세상 사람들은 다시 달평씨를 입에 올리기 시작했던 것이다.
자, 달평씨의 바람대로 됐지, 그지? 달평씨의 바람대로 다시 대중의 관심을 받기 시작한 거야. 대중의 관심을 받기 시작함. 얼굴이 험악하게 생긴 사람들이 찾아와 손을 벌리기 시작했고, 왜? 나는 이런 사람이었는데 이런 사람을 위해서 저는 살겠습니다. 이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찾아와가지고 도와주세요 이러는 거야. 그들이 만든 무슨 친선단체의 회장직 감투가 여지없이 달평씨에게 씌워지기도 했다. 이게 거짓말과, 지금 거짓말 했지, 그지? 거짓말과 행동으로 얻게 된 명예, 무슨 회장이 된 거야. 명예, 유명세의 허위성을 상징하는 게 무슨 친선단체 회장직인 거야. 유명세가 유명해지니까 와가지고 감투 씌우고, 자, 돈을 받아가려는 거지, 그지? 그러나 날쌘 원수 없고 밤 지난 은혜 없다고. 이게 무슨 말이냐. 아무리 원수지간이라도 날이 새면, 시간이 좀 지나면 그 감정이 흐려진다는 거야. 그리고 마찬가지로 밤 지난 은혜 없다고, 은혜를 입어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고마워하다가 시간이 지나면 그 은혜를 점점 잊는다는 거야. 속담을 인용했지, 그지? 속담을 인용해가지고, 속담 인용, 쉽게 잊어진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쉽게 잊어진다. 이렇게 자극적인 말을 했는데도 잊히는 거야. 세상 사람들은 모든 걸 너무나 쉽게 잊었다. 세상 사람들은 달평씨를 다시 그들의 관심 밖으로 내동댕이 쳤다. 보온식당, 이게 달평씨 식당 이름이야. 이 설렁탕집이야. 보온식당 이름도 봐. 은혜를 갚는 식당. 너무 좋다, 그지? 식당의 종업원들은 식당 안에서 나폴레옹처럼 초조하게 서성거리는 달평씨의 모습을 더욱 자주 보게 되었다. 나폴레옹처럼 해가지고 직유법을 썼는데 나폴레옹이 이렇게 유명세에 초조했나 봐. 그래서 이런 초조하게 서성거리는 달평씨 왜 유명세가 사라진 거야. 여기에 해당되는 사자성어 자불안석. 앉은 자리에가 불안한 거야. 가만히 있지를 못하는 거야. 자불안석, 전전긍긍.
노심초사. 이런 말이 여기에 해당되는 사자성어겠지. 서성거리는 달평씨의 모습을 더욱 자주 보게 되었다. 오늘 A 주간신문 기자가 왔다 갔지. 어느 날 밖에 나갔다 돌아온 달평씨가 그의 부인한테 물었다. 예, 왔었어요. 와서 뭘 물었댈까? 당신이 정말 옛날에 그런 나쁜 짓을 한 사실이 있느냐고 묻더군요. 그래서 모른다고 했죠. 제가 잘 모르는 일이기 때문에. 후, 가슴이라도 쓸어내릴 듯 숨을 내쉬듯 달평씨가 손가락을 동그랗게 보이며 물었다. 돈 줬냐는 소리야. 왜 가슴이라도 쓸어내릴 듯 숨을 내쉬었을까? 거짓말이 들킬까 봐지. 이거 과거의 그 일은 자극적인 말을 통해서 유명세를 다시 얻기 위한 거짓말이었지, 그지? 거짓말이 들킬까봐 조마조마한 거야, 조마조마. 그래, 얼마나 지어 보냈어. 얼마나 돈을 줬냐고. 이렇게 돈을 주고 뇌물을 써가지고도 유명해지고 싶은 거야. 홍보를 목적으로 자신을 홍보하는, 가게를 홍보하는 것도 아니고 홍보를 목적으로 기자에게 뇌물을 주려는 거야. 기자에게 뇌물을 주려고 합니다. 아무것도요, 안 줬다는 거야. 마침 돈이 집에 하나도 없었어. 뭐라고? 그래, 그 사람을 빈손으로 보냈단 말이야. 아무래도 식당 문을 닫아야 할까 봐요. 지난기 세금도 아직 하면 세금도 아직 못 냈다는 것은 식당 운영이 어렵다는 거지, 그지? 어려워짐. 뭐야? 도대체 예편네가 장사를 어떻게 하길래 그따위 소리를 하는 거야. 자기 때문에 그렇잖아. 자기 때문에 사람들이 너무 많이 찾아오고 이러니까 장사를 못 하는 거지, 그지? 아, 굉장히 아내에게는 어떻게 해요? 장사를 어떻게 하길래 그따위 소리를 하는 거야? 아내에게는 되게 고압적인 자세지. 아내에게는 고압적 자세를 보이고요. 이걸 우리 뭐라 그래? 적반하장이라 그러지. 적반하장. 오히려 큰 소리를 치는 거야. 그러나 달평씨의 부인은 사자처럼 표효하는, 사자처럼 직유법 표현하는 남편. 이것도 직유법 썼으니까 비유적이지.
맞서 대들지 않아요. 당신 때문에 그렇지. 지금 우리가 이 식당이 이 모양 된 게 누구 때문이야. 이렇게 대들만 한데 아니야. 그러면 아내는요, 어떤 사람 같아? 굉장히 순종적이고 순정적, 소극적 인물이야. 언제나처럼 조용한 얼굴로 식당에 찾아온 손님을 맞았을 뿐이다. 이때 식당에 와 있던 달평씨의 아들, 딸들이 어머니 대신 우하고 일어섰던 것이다. 아들, 딸들이 대신 이제 아버지를 비판하는 거야. 아버지, 도대체 왜 이러시는 거예요? 아버지, 지금 우리 집 형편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아시거나 계신 겁니까? 아빠, 아빠보다 10배 아니 100배, 1000배, 10,000배도 더 잘 사는 사람들도 못하는 일을 아빠가 어떻게 하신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온갖 선행을 다 하려고 그러니까. 아빠, 오른손이 하는 일이 왼손 모르게 하라는 말 생각 안 났어요? 이게 예전에 달평씨의 모습이었어. 이 유명해지기 전에, 신문에 나기 전에. 예전에 달평씨의 모습이고요. 아버지 제발 정신 좀 차리세요. 자식들이 내쏟는 그 공박에 속수무책으로 멍청이 듣고만 있던 달평씨가 벌떡 일어나 종업원들도 다 있는 그 자리에서 또 폭탄선언을 하는 거야. 한 것이 바로 그때였다. 자, 자식들이 추궁하자 하니까 추궁에서 모면하기 위해서 추궁에서 모면하고자 자, 거짓말을 하는 거야. 거짓말을 함. 그건 정말 대형 폭탄이었다. 어쩌면 달평씨가 가진 마지막 카드였을 것이다. 네, 이런 말은 더 이따가 하려 했었지만 기왕 아무 때고 알아야 할 일, 올 것이 빨리 오는 게 피차 하면서 여느 때와 달리 말까지 더듬어대는 달평씨의 목소리는 사뭇 비장한 느낌까지 드는 것이었다. 종업원들까지 숨을 죽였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너희 셋은 모두 내 핏줄이 아니야. 기철이 넌 호남선 기차간에서 주었고 기수 넌 서울역 광장에 버려진 걸 주워오고 애숙이 넌 파주 양갈부촌이 내 고향이지. 양갈부촌은 기생들이 있는데 그런 거대. 그러니까 기생이 낳은 아이, 기생이라 그러나? 술집에 일하는 여자? 그런 거야. 양갈부촌. 물론 남들한테야 저기 있는 너들 어머니 뱃속에서 난 것처럼 연극해왔다만, 아, 너무 나갔다, 그지? 자, 자식들이요. 자식들이 친자식이 아니라고 거짓말하는 거야. 너무하지, 그치? 아니라고 거짓말. 아무리 유명세가 좋지만 이건 너무한 거? 너무 나갔다, 그지? 선을 넘었다, 그지? <clears throat> 얼굴이 하얗게 질린 달평씨의 세 남매가 서로 얼굴을 마주본 다음 항항이 눈길을 피하며 구원이라도 청하듯 카운터에 앉은 그들 어머니 쪽으로 고개를 돌렸다. 어머니가 굉장히 순정적인 사람이었지. 그런데 자식 건드리는 건 못 참지, 그지? 그때 달평씨의 부인이 이제까지 그 누구도 보지 못했던 분연한 얼굴 표정으로 일어섰던 것이다. 화가 난 거야. 그네가 소리쳤다. 여보, 이제 당신 자식까지 팔아먹을 작정이에요? 아내 태도가 변했다. 그지? 이런 태도 변하는 부분의 문제 지점이야. 문제가 나오는 지점이야. 태도가 변하고 순정적이었던 모습, 그 모습 그대로 유지되는 거 아니다. 그지? 자, 순정적인 모습에서 지금 어떻게 해요? 자식들을 건드리니까 폭발하는 거지. 그지? 분노를 했다. 그지? 여기에 해당하는 속담. 지덩이도 밟으면 꿈틀거린다. 가속으로 무너져 내려 더 안전 빠른 속도로 무너져 내려 더 어찌할 길 없는 남편의 그 두 번째 죽음의 순간에 이처럼 거연히 부르짖고 일어선 그네의 외침은 우리의 달평씨를 다시 한번 살려낼 오직 한 가닥의 빛이었던 것이다. 자, 다시 살려낼, 이렇게 해야 정신 차리지, 그지? 빛이었던 것이다. 자, 거연히는 갑자기란 뜻이고, 그리고 달평씨가요. 달평씨가 더 이상 망가지지 않게 저항하는 행위고, 아내가 진작 저항하는, 진작 아내가 우리 남편 그런 사람 아니에요. 과거 그런 일 없어요. 이렇게 했으면 더 이상 이렇게 무너지지도 않았을 거야 아마. 모르지. 또 달평씨 또 뭐 그랬으면 또 다른 방법을 찾아낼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은 하여튼 이거 다시 살려낼 오직 한 가닥의 빛이었던 것이다. 이거 누가 얘기해줘? 서술자가 얘기해주지, 그지? 서술자의 개입에 해당되겠습니다. 서술자의 개입은 이거 지금 달평씨 부인 이렇게 나오면 전지적 작가 시점이야. 이 전지적 작가 시점 같은 경우에는 서술자가 전지적 작가 시점이고요. 서술자가 어디 있어요? 서술자가 작품 밖에 있어야 되는 거야. 작품 밖에 있어야 되는데 작품 밖에 있어. 그래서 인물의 모든 심리 다 얘기해주지. 근데 작품 안에 들어와서 서술자가 자기 생각을 얘기해주는 것. 그게 서술자 개입이야. 우리 뒤에 이제 정리해보자. 자, 현대소설이고 단편소설이고 성격은 이런 유명세 타려고 하는 이런 사람을 비판하고 달평씨를 비판하고 달평씨뿐만 아니라 이런 자극적인 것을 보도하는 그런 신문 매스컴도 비판하는 거야. 그리고 풍자적이고요. 풍자 비판하는 게 풍자지, 그지? 그리고 시사적. 시사적이라는 건 현 시대의 문제점을 나타낸다. 그리고 사실적. 그리고 유명세에 중독된 인물의 몰락 과정과 대중 및 언론에 대한 비판, 언론에 대한 비판이 나왔고요. 특징은요. 자, 유명세를 얻기 위한 인물 누구니? 달평씨. 얻기 위한 인물의 거짓된 행동, 거짓된 행동들과 그로 인한 인물의 몰락, 달평씨의 몰락을 그렸고, 비유적, 자, 직유법 나왔지, 그지? 비유적 표현을 통해 인물의 모습을 효과적으로 드러냈고, 대화를 통해 인물 간의 갈등을 드러내고 있다. 자, 주인공 달평씨 유명세에 중독돼 파탄에 이르는 과정을 두 번의 과정이 있지. 그래서 두 번 달평씨의 두 번째 죽음이라는 제목을 달고 있고요. 통해 자, 달평씨가 진짜 우연한 기회에 유명세를 치르게 된 후 처음에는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이런 순수한 선행을 베풀던 인물이었어. 그게 첫 번째 죽음. 그런 순수함이 없어진 게 첫 번째 죽음이고, 그 후에 자, 그 짓으로 인해 점점 자신의 정체성을 잃어가고 끝내 가족까지 파탄에 이르게 하는 것이 두 번째 죽음의 순간이야. 그래서 달평씨의 두 번째 죽음이고, 달평씨도 비판하지만 이 달평씨의 몰락을 통해 자극적인 정보에만 반응하는 대중과 언론 역시 비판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고 수고하셨고 문제 풀어봅시다.